고소하고 담백한 국내 제조 추억의 옛날 과자 십 종. 이 오징어 해시볼은 고소하고 담백한 맛으로 유명한데요. 맥주 한 잔과 함께 즐기기 딱 좋은 간식이랍니다. 소비기한은 일 년이라서 오랫동안 저장해두고 먹을 수 있어요. 무게는 오백 그램으로 한 봉지에 많이 들어있어요. 이 제품은 건어물녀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이라서 신뢰도가 높아요. 짭조름한 맛이 일품이라서 한번 먹으면 멈출 수 없는 그런 맛이랍니다. 또한 가격 대비 양도 푸짐해서 가성비도 좋아요. 집에서 혼자 먹기도 좋고 손님을 맞이할 때 안주로 제격이에요. 이렇게 맛있고 신선한 오징어 해시볼 한번 맛보면 계속 먹고 싶어지는 그런 매력이 있는 제품이랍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국내 제조 추억의 옛날 과자 십 종입니다. 이 상품은 김고소와 꾀돌이, 고추맛콘, 포키로 스낵, 마늘과자, 오란다, 고구마 스틱, 미니핑거, 이브콘, 그리고 초코칩 쿠키까지 총 열 가지의 다양한 과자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이 과자들은 상품 상세 설명을 참조하여 국내에서 제조되었고 소비기한은 일 년으로 제조업체는 상세 페이지를 참조하실 수 있습니다. 이 과자 세트는 일 킬로그램의 무게로 박스 포장되어 있고 브랜드 이름은 건어물녀입니다. 이렇게 다양한 옛날 과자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이 상품은 어릴 적 추억을 떠올리며 즐기기에 딱 좋은 제품이에요. 국내 제조로 신선하고 맛있는 과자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